I'll never forget this day.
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아빠킹입니다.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모드소개 시간. 어, 여러분들 그리고 어, 모드 소개하기 앞서 말씀드리자면 제가 나루토 스톰 쓰리로 어, 리그를 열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일곱 시에 트위치 아빠킹 채널에서 하고 있고요. 어, 리그가 끝나고 난 뒤에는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오는데 뭐 많은 분들이 스톰 포 외에는 별로 관심이 없으신지 조회수가 포에 비해서 낮은데 스톰 쓰리가 어, 대회로 보면 포보다 훨씬 재밌으니까요. 어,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모드는 그 옛날 정말 화려하고 멋졌던 어, 그 모드죠. 바로바로 우치하 오비토입니다. 그렇지만 어, 이 모드가 버전 패치가 돼서 원래는 이 점 영이었는데 이 점 일 버전으로, 아닌가? 일 점 구에서 이 점 영인가? 여튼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자, 십 달러 모드 오비토 새로운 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대 캐릭터는 미나토로 갈게요. 자, 우선은, 어, 무빙부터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무빙이 <laughs> 어, 이거 뭐 과거 거의 스톰 쓰리 때 미나토의 무빙인데요. 만약 이게 피해진다면, 예, 상대 캐릭터의 몸을 뚫고 가죠. 자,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자, 컴퓨터로. 자, 움직일 때도 요렇게, 예, 맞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안 맞네요. 어, <laughs> 개사기다. 와. 무빙이, 어, 무빙이 무적이 됐어요. 이렇게 안 맞습니다, 기술이. 어, 굉장하죠? 그리고 맞을 때 바꿔치기 써보겠습니다. 바꿔치기 모션은 똑같은 것 같은데, 네, 여튼 무빙 자체가 너무 사기가 되어서 아마 에이아이전에서 이게 뛰어난 빛을 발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다음은, 어, 수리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중 수리검, 무빙 수리검. 네, 수리검 부분이 좀 바뀐 것 같죠? 그리고 차크라 수리검. 후아! 와우! 차크라 수리검도 변형이 되었네요. 그리고 무빙도 애초에 일 점 구 버전에는 없던, 예, 새로 생긴 무빙이고요. 자, 그리고 지상 차크라 수리검, 예, 요건 있었죠? 지상 차크라 수리검. 그리고 가드. 가드를 하게 되면 요렇게 상대를 빨아들입니다. 주황 토비 때 많이 보여줬던 오비토의 시공간 인식이죠. 요러다가 이제, 어, 공격키를 눌러보면은 잡기가 나갑니다. 자, 그리고, 어, 잡기 모션 자체가 원래 이거고요. 멀리 있어도 이렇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판정이랑 지속시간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누워있어도, 와, 타이밍을 못 맞췄네요. 여튼 누워있어도 일어나는 타이밍에 잡힐 수가 있고 가드 도중에 잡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수리검 콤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리검 콤보, 기본 콤보, 자! 죽창! 자, 그리고 수리검 콤보, 다운 콤보. 아, 이거 계속 때리고요. 찌르고, 어우, 아, 잔인해서 못 보겠다. 아, <laughs> 야, 이거 너무, 예, 너무 선정성이, 예, 폭력성이 너무 짙은데? 이거 어린 분들이 보기 좀, 예, 부담스러운 면이 없지 않아 있네요. 세 번이나 심장을 관통합니다. 죽창으로. 자, 그리고 수리검에서 up 콤보. 와우, 멋있네요. 뭐 이게 스토리 모드에 나오던 모션이죠. 자, 그리고 이번에는 스틱 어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잡기도 받고 무빙도 받고 수리검도 받기 때문에. 자, 스틱 어택. 자, 일 타를 맞게 되면은 이렇게 가드가 깨지고 이 타는 자동으로 나가네요. 뭐 이거 외에 콤보는 없습니다. 자, 다음은 평타가 제일 많으니까 인술부터 볼게요. 자, 공중인술 이거 하나뿐입니다. 자, 그리고 지상인술, 기본 인술, 지상에서 다운 인술, 이거는 카카시 거를 따왔죠. 네, 음성도 그렇고. 자, 그리고 사이드 인술. 하지만 원래 눈의 주인은 나라고. 어. 자, 그리고 up 인술, 요 정도고요. 인술 차징은 없고, 사실 십 달러 모드의 단점이라면 인술 차징 같은 게 없다는 점. 자, 다음은 평타 콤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평타에서 기본 콤보. 네, 기본 평타 일 타가 요렇게 아무리 멀리 있어도 상대의 앞으로 이동을 합니다. 슉. 자, 그리고 기본 평타에서 실수. 기본 평타에서 다운 콤보. 복차를 날리고요. 기본 평타에서 사이드 콤보. 부채는 없지만 원래는 부채로 잡기 모션인데, 자, 다음은 기본 평타에서, 아이고, 기본 평타에서 up 콤보 이후에 공중평타까지 못 맞췄네요. 죄송합니다. 공중평타. 자, 그리고 기본 평타 일 타에서 up 평타로 바꾼 뒤에 기본 콤보. <clears throat> 약간 어렵죠? 네. 자, 기본 평타 up 평타에서 다운 콤보.
<clears throat> 기본 평타 up 콤보에서 사이드 콤보. 네. 아니! 왜 노마상! 어, 오이 모션을 여기에 넣었네요. 네, 이번 패치로는 오비토의 평타 모션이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자, up 평타에서 up 콤보 이 정도입니다. 자, 다음은 어, 기본 평타에서 사이드 평타로, 어, 한마디로 사이드 평타라고 하겠습니다. 사이드 평타에서 기본 콤보. 다음은 사이드 평타에서 다운 콤보. 대빵이죠. 대빵 이후에 신미소환. 와, 야, 연출 잘했다. 아, 진짜 잘 만들었는데? 와. <laughs> 다음은 사이드 평타에서 사이드 콤보. 끼우고 신미 소환하고 무지개떡. 자, 그리고 사이드 평타에서 up 콤보. 네, 오비토나 뭐 주황토비, 윤회한 토비에 있던 모션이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어, 어린, 네, 어린 오비토까지. 자, 다음은 다운 평타에서 기본 콤보 가도록 하겠습니다. 평타 종류 굉장히 많죠? 해자 모드입니다. 십 달러 주고 살만해요. 네, 그리고 다운 평타에서 다운 콤보
ここは通さん。
내려 찍고요. 다운 평타에서 사이드 콤보.
頃合いだ。
자, 이거는 그 마다라라고 칭하고 다닐 때 마스크맨 시절의 오이죠. 자, 그리고 다운 평타에서 마지막으로 up 콤보까지.
遊びはここまでだ。
자, 마무리고요. 어, 공중인술 한 번 더 보여드리고, 공중평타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오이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각성은, 각성은 변경점이 없어요. 네. 자, 오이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오이가 들어가면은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버그가 있었는데 고쳐졌는지 한번 볼게요. 어, 버그 패치가 됐네요. 네. 자, 다음은 아빠킹 대 씨피유 매치, 씨피유 대 씨피유 매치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저번 버전보다 훨씬 더 어, 다양해지고 좀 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조잡하지 않은 깔끔한 느낌의 오비토 이 점 영 십 달러 모드였습니다.
자, 아빠킹 대 씨피유 매치. 저는 우치하 오비토를 고르고요. 상대 캐릭터는 어, 누구랑 할까? 어, 센주 하시라마랑 붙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고로 핸디캡은 최대치의 난이도 매우 어려움으로 가도록 할게요.
この世界に希望はない。あるのはただ憎しみだけだ。
자, 깔끔하게 죽창 세 방으로 마무리했고요. 다음은 씨피유 대 씨피유 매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피유 대 씨피유 매치. 이번 경기는 우치하 오비토 대 나미카제 미나토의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번에 모드 소개로 보여드렸던 그 미나토고요. 자, 핸디캡은 어, 공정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히 기대되는 매치예요. 자, 맵은 어, 어디로 갈까? 자, 맵은 어, 맵은 어, 나뭇잎 마을 붕괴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우선은 미나토 에이아이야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고, 미나토 에이아이가 중요한데 오이! 에, 오이! 아, 누가 먼저 났나요? 오비토의 오이가 먼저 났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초반 체력 많이 깎고 시작하는 오비토기 때문에, 자, 미나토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로 대시 들어가야 돼요. 오비토가 차크라가 없기 때문에. 그런데 중요한 건 뭐다? 오비토는 움직이면은 공격이 안 맞아요. 네. 자, 한마디로 사기죠. 자, 수리검 깔아둔 오비토. 사실상, 예, 밸런스 면에서는 오비토가 질 수 없는 매치인데, 자, 많이 움직이지 않는 오비토기 때문에, 자, 공중평타 들어가고요. 차크라 대시. 아, 공중수리검 들어갑니다. 스틱 어택 피해준 미나토 센스가 좋았죠. 오는 타이밍에 차크라 수리검을 끊었지만 평타 계속해서 압박해주는 오비토. 자, 그렇지만 서로 체력 비슷해요. 자, 달려갑니다. 달려오는 거 무섭죠? 달려오면 공격이 안, 안 들어가기 때문에. 아, 하지만 미나토 금빛 섬광 달릴 틈을 안 주고 있습니다. 자, 체력 미나토가 우위에 서 있고 평타 때려주는 미나토. 자, 하지만 여기서 오비토가 반격, 바꿔치기 싸움. 차크라 없어요, 미나토. 미나토 차크라 없으면 힘들죠. 어, 차크라 다시 채워졌습니다. 각성 게이지도 채워졌고, 자, 다시 한번 스틱 어택. 자, 피해줬지만 들어가고 공중평타에서 평타. 자, 오비토 지금 바꿔치기 한 개도 없고 미나토는 체력이 없고. 자, 이거 오비토가 불리해요. 미나토 수리검 콤보 들어가는데 오비토 바꿔치기가 겨우 채워졌기 때문에 지금 써주면서 위기타게. 자, 화둔 들어갑니다. 방금은 마지막에 미나토가 뒤로 차크라 대시, 예, 무적 상태의 차크라 대시를 했는데, 아, 발동이 되기 전에 오비토의 화둔 인술이 들어가면서 오비토가 역시 모드 속의 주인공이 이겨야지, 어, 보여주면서, 자, 오늘 영상은 마무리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